근데 몇몇 비제이들은
아, 네.
바쿠.
아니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내가 물어보고 다녔거든 비제이들한테 이게 어떻냐고?
네.
정연 이블린 따냥 니달리? 근데 몇몇 비제이들은 나는 정연을 뽑겠다 이 소리를 했어 진짜로.
아, 네. 아, 근데 진짜 비제이분들 의견 듣고서 만약에 괜찮다 하면은
그러니까 만약에 어 여기 신청하신 분들 중에 어 뭐 정글 이제 정연 따냥에서 정연 이블린에 나 니달리 정글 노밴전.
근데 한 판 하고 막 져놓고서 울면서 그냥 노밴 하자, 밴하자 이러면 안 돼? 님들 제
그치.
방금 클린즈 들었는데?
숙련, 내, 제, 제 숙련도 좀 봐주세요.
섹시한데요?
<laughs>
안 들려 씨.
음, 미드 미드 무슨 안 묻혔다.
뒤지고 싶어?
그래서 조심하세요.
여기 봐야 돼.
어 warding 못 받게 해야 돼. 이거 이분이 동선 알려주면 안 되거든.
들어왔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어, 어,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나 역버프인지 모르게 해줘야 돼. 나 그리고 이 top도 나 리셋해주지 마세요. 그냥 혼자 먹음.
어 모르가 나왔다.
나왔음 내가.
나는 빠짐.
다시 올라간다.
어, 우리 대포 어디 갔대?
혹시 아, 아 무빙 치면 말 좀 해주세요.
오케이.
뭘까 집타임.
bottom에다 니달리.
음.
그 니달리 bottom임 조심하심. 하심.
응.
육렙 몇 얼마 남았어 재현 누나?
나 이거 먹으면 육렙.
아야 지금 무난하게 해도 돼. 왜냐면 지금 이들이 육렙 찍었어. 이러면 이러면 우리
모르가나 윗무빙
오케이, 고.
나이스 궁.
아, 맞다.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이게 인정.
깔끔했다.
가는 중. 근데 이거 웬만하면 줄 생각해야 돼.
미-
이거 미드 빼, 미드 빼.
여기까지 들어오는데?
미드 보이지?
어 봤어 봤어 봤어.
우리 안, 우리 안 약함.
아, 나, 나 궁이, 궁이 없어서.
궁,
궁이, 궁이 없을 때 우리 약함.
나도 궁이 없어.
올라온다.
얘 근데 세트 나와가지고. 어, 잠깐만.
아, 야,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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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니, 아니, 아니.
오케이, 오케이.
나 이제 궁 돌아올 거 십 초. 지금 해도 돼. 난다.
나 갈게 갈게.
감당돼?
감당 안 될 것 같은데 괜찮나? 니달리 잡아줄 수 있나?
어,
사 대사 치나?
아니, 이기긴 이길 듯.
이겼다.
잡아줘. 아씨 빡센데.
이제도 뛰어서 올라갔네.
아 좀 아, 천천히 하지. 아, 좀 아까운데.
아, 이거 궁을 못 맞, 궁이 안 맞아서 진 거지?
아,
저거는. 오른 궁이.
아, 아니 그게 아니라 내 구도가
이거, 할,
괜찮은데? 아니야, 이거 괜찮아.
안 내가 내가
이제 이블린 대기해보실?
난, 난, 아, 돈 잡을 수 있어.
나이스.
나이스.
할 수 있음?
응.
시간 났다, 시간 났다. 어, 죽으면 안 돼.
궁.
우리 천상금 있음. 천천히 천천히.
아, 잘한다.
아, 까비.
와.
이거 아, 근데 신킬이라 나쁘지 않다.
그럼 나 어떻게 싸워도 상관없어. 이길 수 있어. 발분까지 떠가지고.
너무 바로 칠 것 같은데.
핑어 좀 사주세요, 여러분들.
자리는 없습니다.
그럼 바로 칠 때 생각해봐.
여기, 이제 시야 뚫었거든?
이거 텔 타줄 수 있, 텔 타줄 수 있나? 아니다?
아, 아니야,
지금 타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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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자살인데?
그냥 치고 있을까봐.
다 돼.
안 치네, 안 치네.
아직 안 쳤어. 시야 뚫는다. 이제 칠 거야. 오른 바로 올라올 준비하고.
응.
나 레드만 챙길게.
나 왔거든? 뭐야 이거?
왔어.
되나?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아직, 아직, 아직.
해봐, 해봐.
나 없어. 나 아직 좀 멀어.
공 써보셈.
물가부터 봐, 물가부터. 어, 씨발.
잡았거든?
아, 이게 왜 맞냐? 오빠 끝자락에 걸리네.
널리. 뭐야?
니달리.
나한테, 아, 아,
D, 아 이거 그냥 바로 와주지. 앞으로. 이, 이거 봐보세요.
아, 너무 아까운데.
이거 봐보세요. 나이스.
궁 있다, 궁 있다, 아직 궁 있다.
공공공. 어.
이거 이거 좀만 기다려봐.
기다려, 기다려.
패시브로 피 채워진다.
안돼 안돼. 빼 빼 빼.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
나이스.
나이스.
그러니까 이게 왜 이렇게 됐지? 해야 돼. 여기 모르나 있고.
시야 한 번만 지워줘. 잡았다.
나이스.
나이스.
와, 존나 센 거 봐.
나, 나,
싸움 건다 이거.
하셈.
나 스마 없음.
야, 이거 먹어, 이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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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나 용부터 쳐, 용부터 쳐.
먹고 하자, 먹고.
용부터 먹고 생각해.
나 스마 없어.
여기 막아, 막아.
아.
오른 오도 못 오게 막아야지 앞에서.
오른, 오른이 막아줘.
이거, 이거, 형이, 형이.
나 궁 오 초, 나 궁 오 초.
됐어, 됐어, 됐어. 여기까지.
아, 나 없어.
아, 이거, 쉔.
이거 다, 야, 벌, 나 없는, 더 너무 많은데?
반중.
잠깐만.
어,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해. 나, 나 돈이 너무 많아서. 나 돈이 너무 많아.
잘 버텨도 개같이.
난 따, 나,
위험하겠다.
이거 이거
나, 난 따라오지 마, 나는.
이거 밀고 가줄게. 이거 밀고 가줄게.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뭐야, 궁까지.
형 잘 씹었다.
응.
어.
얘도 밀면 될 듯?
나 텔 없다.
나 붙어, 나 붙어줄게, 붙어줄게.
온다.
이시야.
이제 나왔다, 이제 나왔다, 이제 나왔다.
그래서 신궁, 신궁, 신궁.
굿.
오케이.
나 안됨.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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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 안됨. 안 돼요.
전멸 쓰고 잡으려나?
멀어요.
나 궁이 없어가지고.
멀어요. 가는 중이에요.
어, 나 이거. 아, 씨.
어.
아, 씨발, 이게 내가 맞네 끝자락. 두 마리 데리고 가긴 했는데.
아, 개. 나이스.
시발.
용훈이 나이스.
잡아주세요.
어?
나이스, 용훈이.
해줘도 죽었다.
나이스, 정연이 누나.
야, 근데 우리 팀 봐봐.
아, 나 이블린이야. 나 이블린 원챔 유저야. 이블린 여는 건 선 넘는 거지.
나이스 나이스.
아, 씨발, 좆됐다.
이블린 뒤에 돌, 돌았거든.
뭐야, 텔 탔다.
쉔궁, 쉔, 쉔궁 썼다, 이거.
도발도 있을걸? 어.
아니 이거 슈퍼미니언 저기 쌍둥이 앞까지 박혀있으면은 그냥 신은 신용만 하면서 계속 불러야 돼.
어, 그 맞아. 그게 더, 좋- 그건 베스트 오던 맞아. 근데 저 피아를 좀 같이 누군가 지어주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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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정연 누나 어, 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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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자.
이름 먹어.
나 스마 없어.
정연 누나 나이스.
어, 괜찮아, 괜찮아.
잠깐만.
한번 줘-
나 몰라.
맞아줘. 몸 좀, 몸 좀 대줘. 뭐야, 왜 싸워?
끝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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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자.
끝 안 되지 않나?
바론이야 될 것 같은데?
왜 안
아, 바론 안 먹었어?
못 먹었지.
바로 안 먹었어.
다
하지 않아 이거?
아, 씨발! 어, 감사합니다.
끝낼만해.
어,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끝내자.
가자 그럼 무시해.
끝내, 끝내. 점사해. 이 싸움이라 왜 어디 갔어?
이분이 존나 세서 할만했어.
이번엔 살려주러 갔어.
아, 따냥이 건방지게 나랑 만나 있을라 그러네. 이블린으로.
아, 빡세다.
<laughs> 나이트.
야, 이런 말해서 미안한데 약간 자기 주장 강한 사람들이 몇 명 껴있으니까 머리가 어지럽긴 함.